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의 흰색 바디, 파노라마 썬루프, 반자율 주행 옵션까지 들어간 꿀매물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수입 SUV 차량 중에서도 가성비가 좋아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지프사의 체로키 KL 2.4 론지튜드 AWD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호불호 하나 없이 인기가 정말 많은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AWD 상시 4륜 구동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안정성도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옵션까지 들어갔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관리 정말 잘 돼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다시는 못 보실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490만원, 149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체로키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 체로키 KL 2.4 론지튜드 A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9년 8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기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더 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지프 차량의 시그니처 그릴 7개의 크롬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개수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펜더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엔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SUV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체로키 KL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1000만원 중반대의 모든 걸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3만 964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옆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스마트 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고요. 고급 차량인 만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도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자동 주차 버튼 옵션과 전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오토 스탑 버튼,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로키 KL 차량 적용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체로키 KL 1.4 론지튜드 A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9년 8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왜 이렇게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고 잘 팔리는지 알 것 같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체로키 KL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490만원, 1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